2022년 6월 14일 화요일 저녁 8시, 여느 때처럼 퇴근 후 그 주에 업로드될 작업 중이던 미스터리 영상을 제작하려고 편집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였습니다. 프로그램 로딩이 시작되며 가만히 지켜보던 저는 갑자기 등 뒤가 서늘해지는 느낌이 나기 시작하는데, 평소와 무척 다른 어색한 느낌. 갑자기 손이 떨리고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으며 마음은 점점 불안해지는데, 그때 로딩이 끝난 프로그램 창을 보고는 현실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. 갑자기 검은 화면에 공포의 제 얼굴이 비쳐 보이더니 그때 느껴지는 분노, 슬픔, 그리고 광기의 웃음. 네, 원인은 잘 모르겠지만 제작 중이던 미스터리 파일들이 모두 날아갔네요. 정신을 차리고 다시 만들어 올리려고 했지만 마음이 급해서 그런지 작업 진행에 좀 어려움을 겪어 이번 주는 휴재하려고 합니다. 혹여나 기다려주신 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. 아니, 백업을 못했던 제 책임도 있지만 왜 갑자기 이런 오류가 생긴 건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너무나 공포스럽고 미스테리하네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...